이게 바로 맛돌이 고추물 완성! 오늘은 고추장물 만들 거야. 고추장물은 내가 이걸 시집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입맛 없을 때 먹기도 진짜 좋고 맵싹한 게 여름에 진짜 좋은 것 같아. 일단 고추는 나랑 남편은 맵찔이야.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청양고추로 하진 않고 오이고추랑 청양고추 반반 섞으려고. 아니면 너무 매워지니까. 그리고 청양고추 손질할 때는 꼭 장갑 껴야 돼, 알지? 아니면 화상 입는다. 고추씨가 들어가면 좀 딱딱할 수 있거든. 이렇게 반을 갈라서 안에 있는 요 씨를 빼왔어. 좀 남아있지? 괜찮아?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씨 빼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넣어서 한번 갈아볼게. 초포로 갈면은 요 정도. 어차피 우리 이거 다 뭉근하게 끓일 거라서 크기는 상관없어. 이제 이것만 다지면 사실 다 한 거야. 양념도 어렵지 않고 그냥 볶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. 먼저 기름을 둘러주고, 기름은 아빠 숟갈로 두 숟갈 이렇게 볶아서 따로 물은 안 넣어줘도 괜찮아. 마늘 아빠 한 큰술, 다진 돼지고기 넣어주고 고기랑 고추랑 1대1로 그리고 또 볶아주는 거야. 고기가 어느 정도 색깔이 변하면서 하얗게 변하잖아, 익으면. 익었다 싶으면 이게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일단 맛술 하나, 둘, 그리고 진간장 세 번. 그리고 치액이나 아니면은 액젓도 괜찮은데 이렇게 넣고 이제 또 팔팔 끓여주면 되지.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볶으면 되냐면 여기 바닥에 물기가 조금 없을 때까지 볶으면 돼. 그러면 보관을 더 오래 할 수 있거든. 어느 정도 됐으면 자, 마무리할 때 여기 올리고당 한 번. 그리고 먹기 전에 그 참기름 있잖아. 참기름이랑 아니면 들기름 살짝 위에 뿌려서 그 즉시 비벼서 먹으면 돼.